지금 내가 말하는 장래는 이 땅의 장래가 아닙니다. 그래서 장래라고 하는 것은 물론 장차, 앞으로 이걸 뜻을 하는데, 장래 그 두 글자 속에 들어가 있는 뜻과 의미는 장래에 유명해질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람을 보고 또 아이들을 보면은 그런 말들을 하죠. 아, 저 사람은 앞으로 장래가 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장래에 큰 일을 한번 할 사람이야. 저 사람은 장래에 아주 높아질 사람이야. 보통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장래가 있는 사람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다시 말하지만은 내가 말하는 장래는 이 땅에서 장래가 아니라 이 땅을 떠나서 다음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즉 말해서 우리 주님이 계시는 그 천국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성공, 이 땅에서 출세, 이 땅에서 높아지고 이 땅에서 유명해지는 것도 좋지만, 그동안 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영원히 될 수가 없어요. 근데 모든 사람들은 여기서 뭔가 이루기를 원하고 여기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 이게 나는 이해가 안 간다 이겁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소망이 이 땅의 소망이에요. 천국을 모르는 사람, 영광의 나라를 모르는 사람은 소망을 이 땅에 두고 살 수밖에 없죠. 천국을 모르니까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주님을 영접하면 제일 첫째가 예수 믿는 그 이유는 천국 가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천국을 알고 믿고 천국이 그들의 소망이 되어야 되겠죠. 근데 그게 없다는 거예요. 이게 참 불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꼭 성공해야 됩니다. 이 장래가 영원한 장래입니다. 영원한 장래.
말씀 안에서 성공하는 거예요. 믿음 안에서 성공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성공하는 거예요. 영원 영원인데 상상하면 끝이 없어요. 장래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유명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높은 사람 되기 원합니다. 자, 고린도 후서 6장 9절을 보면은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지금은 무명한 자 같으나, 특별히 영광제일교회 성도들, 예, 우리는 지금 무명한 자 같으나 언젠가는 유명한 자가 될 것이고, 죽은 자 같으나 언젠간 너희가 살아야 영광을 누리는 성도가 될 것이고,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로다. 여기서 말씀하신 유명한 자는 이 땅에서 유명한 자가 아니라 장래에 천국에 가서 유명한 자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성도가 되어야 되고 이러한 장래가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할 수 없어요. 우리가 짧은 인생이지만 근심 속에 산다. 근데 이 근심을 버릴 수는 없다. 근심 덩어리를 버릴 수는 없다 이겁니다. 잘 이해가 가나요? 그럼 근심 덩어리를 지고 가는 수밖에 없다 이거지. 지고 가는 과정 속에 나의 힘으로는 실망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에 주님이 나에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 언젠가는 근심이 변해서 기쁨이 되는 날. 지금은 내가 무명한 자 같으나, 지금 내가 없는 자 같으나, 지금 내가 가난한 자 같으나, 모든 사람들에게 멸시를 받는 자 같으나, 네가 언제 장래에 네가 유명한 자가 될 것이다. 얼마나 귀한 말씀이고, 그래서 이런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거 아니에요? 큰 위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편 91편 14절을 보면은 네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그러니까 천국에 가서 높아지는 사람 되는 거예요. 천국에서. 여기서 아닙니다. 천국에 가서 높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잘 믿으십니까? 잘 받아줘요? 저가 내 이름을 안즉, 여기 이름을 하나님 말씀해요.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너를 높여주리라. 천국에도 높아진 사람 보세요.
자, 이사야 55장 5절을 보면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천국에서. 로마서 9장 23절, 네가 언젠가는 영광을 받는 자가 될 것이다. 이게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언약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 말씀에 해당되는 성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천국에 가서 유명한 사람이 되고 높은 사람 되고 영광을 누리고 되고 영화로운 성도가 되려면 여기서 이 말씀의 주인공이 돼야 된다 이거지. 이 말씀이 루트라니까요. 이 말씀이. 자, 그래서 장래가 있고 장래 유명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높아진 사람 되고 영화로운 성도가 되고 영광을 받는 성도가 되려면 제일 첫째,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세요. 천국에. 아멘이에요? 예. 이 소망이라는 건 목적입니다. 예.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그런데 방금 전에 이야기한 대로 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천국을 소망 삼지 않고 살아갔느냐, 왜 이 땅의 소망이냐, 그것은 딱 한 가지가 천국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어마어마한 천국, 상상할 수 없는 천국, 그 천국이 우리 아버지가 예비하시고 만들어 놓으신 그 천국이 얼마나 영화롭고 얼마나 영광스럽고 얼마나 빛나고 얼마나 아름다운지 가고 싶지 않아요? 히브리 11장 16절을 보면 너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사모해야죠. 어? 우리의 본향은 여기가 아니고 저기 아닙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너희가 이제는, 다 같이 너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해라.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한 성을 예비하셨다. 우리 영광교회 성도들은 주님이 예비하신 한 성을 가야죠. 한 성에 들어가야죠.
더 나은 본향, 더 좋은 우리의 본향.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정말 하늘을 사모하고 천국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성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어마어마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또 말씀하셨죠. 예. 고린도전서 2장 9절을 보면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것은 눈으로도 마음으로도 그냥 상상할 수 없게 하는 거죠. 고린도후서 5장 1절을 보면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건 우리가 죽는 거예요. 예, 우리 장막집이 이제 무너지면, 죽으면은 우리의 장막집이 이제 무너지면 하나님이 지으신, 아까 이 말씀과 거의 같아요. 히브리 16장 11장하고 하늘에 있는 영광의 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그러니까 뭐 예수 믿고 천국 가는 이 차원이 아니죠. 다시 한번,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이 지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으신 하늘에 있는 영광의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노라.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로마서 8장 19절을 보면 내가 지금 받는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래서 왜 이 고백을 했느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고린도후서 12장 1절, 바울은 셋째 하늘로 갔다 왔거든요. 그리고 갔다 와서 고린도전서 15장 41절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 이걸 보고 고백한 거예요. 이제. 내가 지금 받는 고난은 하나님이 나에게 보여주신 그 영광과는 비교할 수가 없다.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해. 그러니까 여러분, 바울이 그렇게 채찍을 맞고 멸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감옥에 가서 얼마나 그 인간으로서는 받을 수 없는 그 엄청난 그냥 그 핍박 속에, 예? 참, 그리고 그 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다가 이 쇠고랑 찼지요. 발에도 쇠고랑 찼지요. 감옥에서 바울과 실라가 손을 들고 여호와 앞에 찬양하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그는 뭐냐 그러면 죽음이 두렵지 않았어요. 고난이 두렵지 않았어요. 근심 걱정 두렵지 않았어요. 가난이 두렵지 않았어요. 감옥이 두렵지 않았어요. 매가 두렵지 않았어요. 환난과 근심이 두렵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바울에게 보여주신 그 엄청난, 야, 말을 할 수가 없다. 가히 말을 할 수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거 말을 할 수가 없다. 내가 지금 받는 고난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주님 만나봐라. 하나님 만나봐라. 예수님 만나봐라. 천국 가봐라. 상상할 수가 없는 거다. 주님이 마련해 놓으신 거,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천국은 상상할 수가 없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힘들고 어려워도 그걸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 소망이에요. 나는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싶어요. 나에게 오는 각종 유혹도, 물질의 유혹도 그걸 이기고 그걸 거절할 수 있는 거. 모세는 믿음으로 장성하여 바로 공주의 아들됨을 거절하고 잠시 악으로 인하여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원하노라. 그 바로 공주의 아들을 거절하는 거예요. 바울 빌립보 3장을 보게 되면 나에게 어떤 유익이 오든 간에, 물질이 오든 간에, 명예 권세가 오든 간에, 땅덩어리 금덩어리 오든 간에 나는 그것을 배설물로 여겨노라. 그리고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 앞에 발견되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그거 가져야 뭐하냐? 나는 그것보다는 주님 만나는 날 이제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도 바울의 이름을 불러줄 텐데. 아멘이에요? 천룡왕국 되면 바울의 이름도 부르시겠죠. 그럼 바울이 어떻게 사역을 했던 걸 쫙 자랑해 주시겠죠? 칭찬해 주시겠죠? 여러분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아까 보세요. 이제라도 그랬어요. 아멘이에요? 이제라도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해라. 이제라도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라. 이제라 다 같이 이제라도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해라. 이 말씀이에요. 언젠가 우리의 이 땅의 장막이 무너집니다. 더 나은, 그리고 하늘에 있는 영광의 집을 향해서 우리 모두 다 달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장래에 있는 사람이 되려면 두 번째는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을 기다리면서 살아가야 돼요. 아멘이에요? 한마디로 말해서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된다 이겁니다. 첫 번째는 어디에 소망이에요? 천국의 소망이에요. 두 번째는 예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돼요. 그러니 아까도 여러분들의 이야기했지만 내가 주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는 건 주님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주님 만나기를 원하는 거지요. 주님 그렇게 보고 싶어요. 주님 만나기 원하죠. 그러니까 주님 앞에 소망을 두고 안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시편 39편 7절 보세요. 다 같이 따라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리요? 나의 소망은 어디에 있다? 주님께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잘 아는 말씀이라도, 매일같이 듣고 매일같이 아는 말씀이라도 이러한 말씀이 다윗의 고백처럼, 예? 참 그러한 고백이 우리의 입에서, 여러분들의 입에서 주여, 나는 이 땅에 소망 없습니다. 비록 내가 이 땅에 산다 할지라도 정말 주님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언젠간 내 장막이 무너진 날이 꼭 올 겁니다. 죽는 날이 올 겁니다. 그때에 하나님이 지으신 영광에 그걸 소망 삼아 살아갑니다. 그리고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잠시 잠깐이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절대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 주님을 우리는 소망 삼아 살아갑니다. 좋아요. 지금 이야기한 대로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이요. 그런 가운데 우리 이렇게 살아가자 이겁니다. 시편 62편 5절을 보면 내 영혼아, 내 영혼아 하나님만 바라라 그랬어요. 하나님만 바라라. 다른 거 바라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라. 물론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소망이 없지 않아 있겠죠. 그냥 뭘 이렇게 이루어야 되겠다, 이 소망. 또 자식이 잘 되기를 원하는 소망, 남편이 잘 되기를 원하는 소망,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하는 소망, 다 소망이 있겠죠. 그런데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걸 그걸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건 해야지요. 왜? 우리의 장막이 무너지는 시간까지 해야 됩니다. 근데 그렇게 살면서 실질적으로 우리의 장래는 하늘에도 두고 살자 이겁니다. 내 말이. 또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시편 71편 5절 여호와는 나의 소망. 여호와는 나의 소망. 71편 14절 보면 나는 소망을 품고 주님을 더욱더욱 사랑합니다. 주님을 품고 매일매일 주님을 사랑, 더욱 더 사랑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9절을 보면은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우리 주님 만났을 때에 그 앞에 있는 우리가 아니냐. 이거는 우리가 바라는 주님 앞에 서는 날을 이 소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랑이나 기쁨의 면류관이 뭐냐? 우리 주 예수 앞에 나타날 때에 이게 우리의 소망이다. 이사야 8장 17절 나는 여호와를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아멘. 나는 하나님을 기다리며 그를 바라보리라. 이사야 30장 18절 그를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가시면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세 가지 말씀 중에 하나가 뭐죠? 기다려라.
어떻든 분명한 것은 주님이 오시게 되면 요 세 가지 성도 외에는 주님 영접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기다리지 않고 잠들어 있고 예배하지 않고 딴청하고 있고 세상에 속하고 세상에 벗이 됐는데 그 주님이 되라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24장에 한 여인은 버림받은 여인이 세상에 착한 성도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주님 기다리지 않았어요. 세상에 속하고 세상에 벗이 되면서 살아갔던 성도입니다. 버림받았잖아요. 주님은 꼭 오실 거예요. 이사야 25장 9절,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다 같이요. 내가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이 나를 영접하시리라. 그렇죠. 이게 원리고 이게 진리고 이게 주님의 약속입니다. 이게 네가 나를 기다렸지, 네가 나를 사모했지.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영접하실 수밖에 없죠. 기다렸기 때문에. 결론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을 보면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왜 이런 말씀하셨을까요? 또 거듭된 정함이 없다. 네가 가지고 있는 물질은 정함이 없다. 이제부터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라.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셨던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 힘드시죠? 어려우시죠? 근심 걱정 없는 분들이 안 계시죠? 속상한 일 많이 있으시죠? 그래도 할 수 없습니다. 그 근심을 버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쉬세요. 그리고 주님 앞에 기도하세요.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세요. 그리고 가장 힘이 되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교한 대로 천국의 소망을 두세요. 그리고 가실 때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예수님한테 소망을 두고 살아가세요. 그러면 주님은 꼭 이렇게 하실 겁니다. 여러분들을 영화롭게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높여, 그리고 여러분들이 천국에 가서 여러분들이 영광을 받는, 여러분들이 꼭 틀림없이, 이거는 이기웅 목사의 설교가 아니고 이기웅 목사의 말도 아니고 하나님이 몇 장 몇 절 네가 나에게 이렇게 했으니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해줄게, 이것이 언젠가는 실상이 되는 날이 꼭 올 겁니다. 참고 인내하고 견디십시오. 그래서 오늘 히브리 11장 말씀하시기를 네가 인내가 필요하다. 너희가 인내가 필요하면은 내가 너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약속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네 뒤로 물러가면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않는다. 이 뜻은 너의 믿음이 떨어지고 너의 믿음이 식고 너의 소망이 식어지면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않는다. 이 말씀을 명심하면서 우리의 장막이 무너지는 그 시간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천국의 소망을 두고 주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그리고 장래에 꼭 높은 사람이 되는, 유명한 사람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